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대신 주식 공부하고 분석해서 쉽게 알려드리는 주공입니다. 뉴파워프라즈마 가져왔습니다. 이게 뭐냐? 이게 무슨 회사냐? 이거 좀 못생겼다. 로고도 못생기고 이거 뭐냐? 하실 수 있는데 이 회사 정말 앞으로 큰 성장이 기대됩니다. 제가 다른 종목들도 그렇고 항상 꾸준히 그리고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제가 열심히 가져왔었죠. 그래서 이것도 그런 종목 중에 하나고 빠르게 소개드리면서 이제 뭐가 좋은지 말씀드릴게요. 우선 여기는 플라즈마라는 기술을 이용해서 그 반도체 장비 회사인데요. 반도체 장비에 들어가는 부품도 만들고 그리고 장비도 만드는 회사예요. 그래서 플라즈마를 이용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플라즈마가 뭐냐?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플라즈마 있죠. 그러니까 플라즈마 장비를 만들고 플라즈마 모듈, 그러니까 이 어떤 장비에 플라즈마가 이용될 수 있도록 모듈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그러니까 반도체가 이렇게 있어요. 반도체가 이렇게 있는데 이 공정 중에 여기에 막 부산물들이 막 이렇게 있어요. 부산물들이 막 이렇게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보셨죠? 막 여기 빛을 쏴줘가지고 막 촉촉 하면서 이제 막 부산물도 없어지고 막 그러잖아요. 뭐 그런 것도 있고 더 복잡한데 내부에 있는 부산물도 그렇고 어쨌든 클리닝을 해주는 겁니다. 이 반도체를 깨끗하게 해주는 건데 그때 플라즈마 기술을 활용하는 회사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플라즈마 이렇게 전문적으로 플라즈마를 다루는 기업은 이 기업이 유일하고, 그리고 고객사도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제가 지금 가져오는 반도체 장비랑 뭐 소재랑 이런 정보들 전부 다 HBM4, 그러니까 이전과는 다르게 정말 미세하고 더 복잡해진 반도체 HBM4를 만들기 위한 그런 장비와 소재, 부품은 이전과는 레거시, 그러니까 HBM3까지 만들던 그때와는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더 성능이 좋고 기술도 좋고 아무튼 지금 최고의 기술과 이런 것들로 이용해서 이걸 만들어야 해요. 그래서 그게 가능하게 만드는 것 중에 바로 플라즈마, 그리고 이 회사 뉴파워 프리즈마가 있는 것이죠. 보시면은 뉴파워 프리즈마는 뭐 이런 클리닝, 그리고 이제 모듈, 그리고 뭐 네트워크 어쩌고 있는데 아무튼 이 두 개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얼마나 플라즈마를 이제 미세하고 정교하게 컨트롤 잘 할 수 있냐, 그런 것들이 중요하고 이 클리닝 장비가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여기 보여드리면은 핵심 공정인 박막 공정 및 식각 공정에서 잔존하는 부산물에 대한 플라즈마 클리닝을 실시하는 핵심 모듈이며 플라즈마를 발생시키는 데 필요한 전원을 공급하는 모듈입니다. 그래서 플라즈마 클리닝, 플라즈마 generator 이거를 하는 기업이라는 거죠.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챔버 외부에서 플라즈마 발생기 어쩌고저쩌고 있는데 아무튼 부산물 없애준다, 깨끗하게 만들어준다 그런 거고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 공급하는 장비 회사의 당사의 제품을 공급하고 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랑 하이닉스에서 필요한 이제 HBM4에 필요한 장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장비에 들어가는 것을 공급하는 것이죠. 이미 삼성전자에서 말했어요. 레이저, 이거 제가 가져오는 이오테크닉스 그러고요. 플라즈마 dicing, 이게 정말 중요한데 플라즈마 dicing도 결국 이쪽으로 가야 돼요. 레이저에서 플라즈마 dicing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때 뉴파워 플라즈마가 꼭 필요한 것이죠. 미세화 공정, 그러니까 점점 더 미세화되고 고적층, 그러니까 HBM4가 어떤 나노 기술, 얼마나 미세해지냐, 막 뭐 1C 뭐식에 하는 게 이제 얼마나 미세해지냐 그 차이고요. 그리고 얼마나 높게 쌓냐, 이게 바로 뭐 16 하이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12 하이, 그러니까 얼마나 높게 쌓냐. 이때 정말 중요한 게 바로 이 플라즈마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플라즈마 국내에서는 이렇게 전문적으로 아는 곳은 뉴파워프라즈마 뿐이다. 그래서 제가 이걸 왜 가져왔냐, 이 뉴파워 플라즈마가 결국에는 이제 플라즈마 기술을 사용하는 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막상 막 이게 핫해져 가지고 막 주가 왔다 갔다 할 때 사시면은 물릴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초입에서 가져왔고, 그리고 너무 오래 걸린다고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린, 제가 다른 영상에서 다뤘던 이오테크닉스도 레이저 장비예요. 그래서 이 장비도 지금 삼성전자가 이미 도입했고, 그리고 SK하이닉스도 논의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선당 장비들의 수요가 더 빠르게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 플라즈마 기술의 장비도 수요가 더 빨리 다가올 거예요. 그리고 한번 반도체 장이 오면은 정말 오랫동안 꾸준하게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되면은 또 다른 기술, 또 다른 기술, 어쩌고 저쩌고 기술, 오만 기술 이야기가 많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때 여기서 플라즈마 기술 하는 뉴파워프라즈마 사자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점점 뭔가 많아지고 있어요. 거래량이 점점 이제 조금 들쭉날쭉하면서 반응이 보이고 있고, 그리고 프로그램 순매수의 빈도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차이 아셔야 되고, JP모건에서 오늘 매수가 들어왔어요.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지만 오늘 이오테크닉스처럼 그 선단 공정에 들어가는 이제 뭐 dicing, 커팅 이런 장비들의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JP모건도 이제 뉴파워프라즈마 들어온 것 같고, 꽤나 많이 들어왔죠. 꽤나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뉴파워 플라즈마의 매출도 이제 24년에 꽤나 잘 나왔고 올해도 매출 정말 잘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매출도 증가하는 기업이다. 왜냐? 반도체 장비 회사에서 플라즈마 기술을 위해서 플라즈마 어쨌든 모듈을 공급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은 그 장비가 납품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실험하고 해야 되니까 결국 이 모듈을 씁니다. 그래서 25년부터 이번 분기부터 1분기도 정말 잘 나왔고요. 2분기, 3분기 이때부터도 계속 실적이 잘 나올 거예요. 그래서 뉴파워프라즈마 이 종목 점점 정배열로 돌아가면서 올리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가져왔고, 우리는 그렇지만 또 조정받았을 때 사야겠죠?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릴게요. 혹시라도 나중에 가다가 이 종목이 출발을 하다가 이제 매도해야 될 때가 올 수도 있잖아요.
아마 어떤 조정, 그 단기 조정, 어떤 단기적으로 어떤 큰 이벤트가 발생해가지고 매도를 해야 될 타이밍이 올 수도 있어요. 왜냐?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릴게요. 네가 뭔데 매수 매도 타점을 잡냐 하실 수 있는데요. 7월 10일 오늘 영상을 찍는 날 기준으로 제가 가져왔던 종목들의 수익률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이전에 매일주식TV라는 채널을 운영하다가 다른 분이랑 같이 운영을 하게 되면서 조금 겹치는 부분이 있어서 제 컨셉에 맞는 주식 공부라는 주공 컨셉에 맞는 새로운 채널을 개설해서 운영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전에 이전 채널에서 열심히 가져왔던 종목들의 수익률이 이 정도나 됩니다. 이 수익률은 영상을 찍고 그 다음날 매입한 단가를 기준으로 수익률이 계산이 되고요. 그 중에서 이오테크닉스 제가 열심히 가져왔던 종목의 수익이 가장 높은 상황입니다. 제가 정말 좋은 종목들 가져오는 거 여러분들도 충분히 아실 수 있으시죠? 그런데 여러분, 좋은 종목 가져오는 건 알겠는데 매수 매도 타점 잘 잡을 수 있냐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D&D 파마텍이라는 종목에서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기가 막히게 잡았거든요. 제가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D&D 파마텍 제가 6월 12일 날 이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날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파란 색깔 봉에서 매수를 하셨겠죠? 이렇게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6월 20일 보이시죠? 6월 20일 날 정확하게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저점에서, 그러니까 매수 타점에서 정확히 고점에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이날 다시 매수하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이런 매수 매도 타점을 잡기 위해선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릴 수도 있지만 더 빠르게 안전한 가격에서 매수 매도 타점을 받으시고 싶으시다면 문자를 꼭 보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런 매수 매도 타점을 더 안전한 가격에 더 큰 수익을 위해서는 구독을 꼭 눌러주셔야 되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제 채널 응원해주시는 구독자님들한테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리고 싶어요. 근데 그 구독자님들한테 영상으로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영상을 찍기 위해서 자료도 준비하고 편집도 해야 돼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분홍 색깔 선 보이시나요? 이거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타점을 드렸던, 문자로 여러분들께 타점을 보내드렸던 날입니다. 이 검정 색깔 매도 신호는 항상 문자와 영상 같이 보내드리고요.
분홍색깔 세로선이 제가 문자로 보내드렸던 매수매도 타점입니다. 여러분 잘 보시면은 영상으로 알려드린 매수매도는 10만원에 사시라고 하고 15만원에 팔아서 50% 수익이 났어요. 그런데 여러분 50% 수익, 적은 수익은 아니지만 단순히 여러분들께 50% 수익만 안겨드리려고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게 아니거든요. 제 채널 응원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한테 저는 더 큰 수익을 안겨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분홍색깔 세로선을 보시면 이때 5만원에 문자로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매도는 똑같이 15만원에 알려드렸어요. 그러니까 5만원에서 15만원, 3배 수익이 발생했죠. 그래서 50배도 적진 않지만은 저는 여러분들께 3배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3배 수익, 더 큰 수익 안겨드리기 위해서 제 채널 응원해주시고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이 문자로 종목명 보내주셔야지 제가 이렇게 3배 수익 나는 매수매도 타점 보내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리면 늦고 수익이 조금밖에 발생하지 않아요. 그래서 꼭 문자 보내주시고 종목명도 함께 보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잘 잡은 게 있거든요. 파마리서치, 제가 6월 16일 날 분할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분할이 취소됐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분할한다고 했는데, 근데 분할한다고 하고 주가가 많이 떨어졌어요. 근데 이때 아, 이거 너무 많이 떨어진 것 같다. 여러분 여기서 무조건 사야 됩니다. 왜냐면은 파마리서치는 40%의 이익률을 내는 아주 좋은 기업인데 이만큼 떨어지는 건 이건 억까다. 그러니까 꼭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드렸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30% 수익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정확하게 저점 잡아드렸죠. 그리고 제가 매도도 잡아드렸어요. 제가 며칠 전에 매도하라고 말씀드렸고 정확하게 수익 실현할 수 있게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신풍제약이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제가 6월 19일 날 매도하라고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문자로는 먼저 이때 저점에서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 그런데 이 종목의 변동성을 보고 매도 신호가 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매도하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으로도 찍어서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마이너스 22% 수익, 마이너스 22% 손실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때 제가 매도하라고 말씀을 안 드렸다면은 마이너스 22% 손실이 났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정확하게 고점에서 매도 타점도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뉴파워 프라즈마에서 제가 큰 수익 안겨드릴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 열심히 분석하고 실시간으로 보면서 여러분들께 빠르게 전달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꼭 문자 보내주실 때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고 저랑 같이 안전한 가격에서 오랫동안 꾸준히 먹을 수 있는 수익 만들어 봅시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